오늘은 반택이랑 준등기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는 아마 그 스페셜 기프트 분철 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거 포카가 진짜 이쁘더라고요. 완전 이쁘다. 어, 하자가 살짝 있네요. 이게 생각보다 색감이 약간 뿌옇게 나왔거든요. 근데 너무 잘생겼어. 진짜 예쁘다. 그 다음에 이 반택 뜯어볼게요. 가위로. 이거는 그 이즈위 재현일 거거든요. 이거 완전 힙지리처럼 나왔다. 슬리브 껴줄게요. 제가 지금 포카를 일단 여기에 다 넣어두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도 여기 다 넣어줄게요. 오늘은 교환한 포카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를 좀 늦게 보내주셔가지고 저는 보냈는데 받지는 않은 그런 상태였거든요. 약간 필터 씌운 것처럼 예쁜데요? 그 보드게임 버전이고 전 이안이랑 교환했습니다. 일단 이것도 여기에 넣어줄게요. 오늘은 포카마켓이 왔습니다. 이렇게 다섯 장을 출고시켰습니다. 이렇게 하자 체크 다 해줬고 사실 하자가 있긴 한데 이 정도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에 다 넣어줄게요. 오늘은 스쿱시킨 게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 이렇게 왔거든요. 이것부터 한번 뜯어볼게요. 이게 덤인 것 같거든요. 귀여워. 이렇게 덤 챙겨주신 것 같아요. 오, 일단 이렇게 많은 동송들이 왔는데요. 일단 조금 나눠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판스들부터 볼게요. 오늘은 태산이 생일 엠디가 왔습니다. 저는 공구를 열어서 총 세 장 구매했고 이렇게 포카 세트 세 장? 여기 중에서 제 것만 하나 뜯어볼게요. 이거 걸렸다. 이게 이것만 랜덤이고 나머지 셀프들이었는데 그리고 완전 예쁘다. 뒤에는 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손글씨.
이렇게 여기 다 넣어줄게요. 오늘은 바인더 돼지 시킨 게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. 음? 제가 세 세트만 시켰거든요. 근데 덤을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어요. 이렇게.